십 년이 가까워져도 중고차 시장에서 아직까지 판매가 잘 되는 차량들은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만큼 차량에 대한 성능 그리고 엔진, 미션에 대한 모든 게 아직까지도 충분히 너무 좋다라고 느껴지니까 그만큼 판매율이 높은 겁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저희가 십 년 가까이 된 차량들 중에서도 굉장히 많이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싼타페 더 프라임입니다. Exclusive 스페셜 등급, 더 프라임에서 정말 가져가기 어려운 around view, 그리고 뒤쪽에 전동 트렁크, 안쪽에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메모리 시트, 순정 내비게이션, 블루링크까지 천삼백만 원대에 준비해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 남선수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싼타페 더 프라임 디젤 이 점 영 이륜의 Exclusive 스페셜 등급이에요. 이천십육 년 칠월 등록한 차량으로 키로수가 약 십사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 금액이 천삼백사십만 원이에요. 천삼백사십만 원에 around view요? 제가 약 한 사 개월, 오 개월 전에 싼타페 더 프라임 이거랑 비슷한 검정 색깔 around view 없는 거를 천사백사십만 원인가 판매를 한 적이 있어요. 그분한테는 조금 죄송하긴 하지만 근데 오늘은 around view까지 가지고 가실 수 있는 꿀매물이 나와버렸다는 거죠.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면은 단순 외판 교환 한 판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엔진 미션 하체 누유 미세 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앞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앞쪽에서 보시면은 전방 감지기 당연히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라이트 쪽에 지금 디젤 차라서 시동을 꺼놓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근데 앞쪽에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너무 이쁘게 잘 나오고 있더라고요. 잘 나오고 있고 전방 카메라 들어갔습니다. 사이드 미러 카메라, 후방 카메라 해가지고 around view. 더 프라임에서 around view 가져가기 정말 힘들어요. 근데 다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렇게 스톤 칩으로 인해서 문, 어, 그 붓칠 처리해 놓은 거 뭐 간간히 몇 개 보이고 있습니다. 그 정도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외판 상태 깔끔합니다. 앞 타이어 tread 한 삼십 퍼센트가량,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근데 휠도 조금 다르죠?
무광 블랙크롬.
무광 블랙 크롬, 정말 이쁜 색상이에요. 정말 이쁜 색상이고, 음, 저는 이 휠 굉장히 좋아합니다. 더 프라임에서 정말 이뻤던 휠이고, 사이드 리피트 깔끔합니다. 깔끔한 상태. 그리고 외판 보여드리면은, 와, 이게 어떻게 십 년 된 차야. 내 거보다 깨끗한 것 같아요. 너무 깔끔합니다. 여기에 가니쉬 부분에 콕 집어서 말씀드리면은 이 가니쉬 부분에 살짝의 그 긁힘 정도 있어요. 근데 정말 티도 안 납니다. 그 정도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뒷타이어 tread 팔십 퍼센트가량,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남아있네요. 뒤쪽으로 오시면은 전 더 프라임의 이 면발광 쪽이 진짜 이뻤었거든요. 팀장님도 이거 맨 처음에 나왔을 때 와, 더 프라임이 확실히 디엠보다 훨씬 이쁘다 이 생각하셨죠.
뒤가 이쁘죠, 뒤가.
네, 정말 이쁩니다. 트렁크 공간, 전동 트렁크 들어가면서 전차주분의 정성 보이세요? 더 프라임에 이걸 하는 사람은 처음 봤어. 이 트렁크 고무 매트도 생각보다 비싸요. 비싼데 이런 것까지 다 해두셨다. 이쪽에 이백이십 단자까지 있으면서 이쪽에 보시면은 제이비엘 사운드, 네, luggage 스크린까지 가지고 있는 모습. 네, 너무 괜찮죠? 너무 괜찮은 모습 보여지고 있고, 운전석 쪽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 여기 이렇게 문콕으로 인한 붓칠 처리 정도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에도 문콕으로 인한 붓칠, 이렇게까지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외판 상태 정말 깔끔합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 보여드리면은 시트 컨디션, 시트가 대박이에요. 시트가 너무 깔끔합니다. 너무 깔끔한 시트 컨디션 보여주면서 이 열에는 솔직히 제가 말씀드릴게요. 사람이 많이 안 탔나 봐. 그냥 비닐도 안 뗐어. 진짜로 사람이 많이 안 탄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도어 쪽 보시면은 열선 시트, 그 위쪽으로 윈도우 커튼까지 네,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윈도우 커튼에는 살짝 이런 잘 보이지 않는 오염 정도는 있어요. 이 정도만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운전석 쪽 시트 컨디션 보여드리면은 시트 컨디션, 네, 전동 시트 들어가서 문 여니까 시트가 뒤로 이렇게 밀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어요. 시트 컨디션도 너무 완벽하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까지 가지고 가실 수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많은 옵션 있으니까 타서 보시죠. 자, 일 열에 탑승했습니다. 아, 이 차량 용도 이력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스마트키 두 개 또 가지고 있는, 이렇게 또 두 개 가져가시면 기분 좋잖아요. 어, 시동이 꺼져 있으니까 시동 한번 켜볼게요. 네, 시동 일발로 잘 걸리는 모습. 제 눈앞에는 십사만 삼천이백이십이 킬로미터 가량 탄 차량으로 알피엠 부조 떨림 없고 경고등 올라온 거 없습니다. 스티어링 휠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 정도 보여주고 있고 정말 깔끔한 상태라고 말씀드리고, 볼륨 컨트롤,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오토 라이트에 오토 와이퍼까지 가지고 가실 수 있습니다. 위쪽부터 실내등 앞뒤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근데 여기에 트렁크 버튼이 이쪽에 달려 있습니다. 이거 꾹 누르게 되면은 만약에 트렁크가 쭉 열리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아래쪽에 선글라스 수납 공간, 그 아래쪽으로 하이패스 룸미러인데 이렇게 블루링크 기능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원격 시동도 가능하다. 원격 시동 가능한 더 프라임 사실상 보기 힘들거든요. 근데 이렇게 블루링크까지 들어가 있다. 대시보드 컨디션은 깔끔한 상태. 그 아래쪽에 제이비엘 한 번 더 자랑할게요. 여기에 제이비엘 사운드, 그 아래쪽에 순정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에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가능한 폰 프로젝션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제이비엘 사운드 들어갔으니까 라디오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이봉규 어떤가요? 오늘 마지막 트랙은요. 일, 이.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풀 오토 공조기 오토 버튼 누르게 되면은 네, 위쪽에 연동되는 모습, 온도 한번 낮춰서 에어컨 바람 확인해 볼게요. 네, 냉매가스 충분합니다. 냉매가스 충분하다고 말씀드리고, 아래쪽에 유에스비 단자, 억스 단자, 넓은 수납 공간, 기어봉 옆쪽으로 일 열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들어갔습니다. 근데 여기죠. 오토 홀드 전자 파킹까지 들어갔어요. 옆쪽에는 around view, 전후방 감지기까지 들어갔습니다. 뒤쪽에 이 구 컵 홀더, 그리고 armrest 공간. 네, 후진 기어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더 프라임에서 가져가기 힘든 옵션들을 정말 많이 갖고 있는 애예요. 근데도 가격이 한 사 개월 전 영상보다 한 백만 원 이상은 더 싸다고 말씀드릴게요. 너무 괜찮은 매물이 나왔으니까 빠르게 get하시죠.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싼타페 더 프라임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에 위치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흰색 바디인 점도 장점입니다. 앞쪽에 around view, 뒤쪽에 전동 트렁크, 블루링크 다 있는 것도 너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총비용 보시고 위쪽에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